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 본사입니다. 어제 그 그랜저 TG LPG 분이 이제 방문하시고 오늘 오전에 투리스모 차량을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주행해 보시고 연비 부분에 대해서 사장님이 좀 얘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예.
네, 안녕하세요. 예. 어제 TG 그랜저 달고 예, 차 그 속도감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만족을 느껴가지고 오늘 그냥 하루도 안 돼서 예, 또 투리스모 또 차 끌고 왔어요.
예. 예.
근데 제 차 투리스모가 예, 이게 루프 박스 일체형으로 다 설치를 하고서는 연비가 12km가 안 넘었습니다.
예. 예. 예.
예, 그래서 오늘 여기 아산까지 여기 내려오면서도 둔포까지 내려오면서도 11.7 이상을 찍히질 않았는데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 에코튜닝 이거 지금 투리스모형 설치하고선 지금 학습하고선 제가 지금 직접 시험 운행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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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상태로 딱 봐도 운행하면서 12.4km 예, 연비가 만족을 느끼고요.
예. 예.
그리고 어제처럼 차가 출력이 더 높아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네네.
예, 오늘 이렇게 다시 재방문해서 고맙습니다.
네, 앞으로 많은 발전이 있길 바라겠습니다.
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.
예.